미안한데 이제 나도 유튜브 이제 시작할 거라서 여행 가는 유튜브.
뭐 할 건데? 여행망 할 거야, 여행망?
트래블망?
Travel망.
어떤 식으로, 뭐 어떤 식으로 담을 건데?
아직 그건 가서 찍어봐야지 알 것 같아.
생각해봐야지.
생각해.
<laughs>
이제 생각해 보려고. 아니, 나 이제 독일 가는데 한마디씩만 좀 해줘요.
네?
<laughs> 한 달 동안 못 보잖아 우리.
갑자기 분위기 진행.
<laughs>
바쁜 인터뷰.
룩셈부르크.
뭐 할 말 없어? 없음 말고.
이제 지금부터 생각해봐야지. 여행망이야?
여행망.
여행망.
여행망이야?
여행망 귀엽지 않아?
여행망?
트래블망 뭔가 너무 좀 식상하다랄까.
그래도 그 영어권에서는 알아들으라고 트래블 망 이렇게 해놓긴 했어.
약간 이제 <laughs>
큰 그림 그리네. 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벌써 이제 저 외국 진출이야?
외국 진출이지.
그럼 마음가짐으로 시작해봐봐.
그치, 그러면 자 염두에 두고 있는 거지?
염두에 두고 있는 거지. 미안한데 이거 저작권 때문에 그런데 노래 좀 잠깐 멈춰줄 수 있어? <laughs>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뭐야, 찍고 있었어? 아, 미안.
<laughs> 정직.
아, 노력해야 돼. 우리 같은 그런 듣보잡 유튜버 채널에 무슨 뭐 저작권이요.
듣보.
함께 들어요. <laughs> 전현욱의 플레이리스트.
걱정이다. 나 혼자 잘할 수 있을까 유튜브?
잘할 것 같아. 근데 며칠 하다가 귀찮아가지고 안 하지만 않으면 현우, 아니 현우, 희망이 괜찮을 것 같아.
그치. 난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한 달 동안.
그래, 그래. 아, 이거 여기다 꽂는 거야?
거기 홀에다가.
헐, 대박. 오, 괜찮다, 이렇게.
괜찮아?
그럼 어때? <laughs>
어때요?
아, 세준이처럼 또 한다, 또. 세준이 알아? 솔로지옥 봤어?
솔로지옥 안 봄.
Two 재밌어.
영철이 빌런이라 안 봄.
그건 나는 솔로고.
아, 나는 솔로야? 솔로지옥 그 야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너가 솔로인 거야. <laughs> 너는 솔로.
<laughs> 너는 솔로.
자, 오늘 저희가 가는 곳 어디죠? <laughs>
아, 망했다. 아, 오늘 촬영 접어. 망했어. 이미 끝났어.
내 유튜브에 올릴 건데.
아, 맞아. 여행 망의 시작이야, 여기서부터?
여기서부터 시작이야.
휴가망. <laughs>
휴가망?
휴가망. 휴가망이 이제 그 여행망의 약간 뭐라 그래야 돼?
시작.
밑바탕이 되는?
그 뭐라 그러더라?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.
저기, 그 뭐야?
시작점이 되는?
에필로그, 프롤로그 그런 걸 만들어 놓잖아.
인트로? EP0.
<laughs> 약간 그래.
이끄로.
EP0.
EP.0.
나 0. 둘이 모자이크 처리 안 해도 되지?
아, 우리 해줘야지 모자이크.
해줘?
우리 일반인이잖아.
아, 원하면 해줄게.
나는 반만 해줘, 이렇게.
뭐야?
그럼 나머지 반 나 해줘.
어, 그럼 우린 하나니까. 쎄또. 우리 태국 갈 때 희망아 셀카봉 겸 삼각대 되어 있는 거 샀거든.
어, 어.
근데 가서 되게 잘 썼어.
아, 그래?
그거 좋더라, 셀카봉.
셀카봉 뭐 어디 말로는 수화물로 붙여야 된다.
응?
가방?
기내에 타면 안 된다. 뭐 그런 얘기 들어가지고.
어, 아니야, 아니야.
가방, 이런 가방에 갖고 탔는데?
음,
그래서 막 기내에서 영화 보고 할 때 목 아픈데 삼각대 딱 세워놓고 보니까 너무 편한 거야.
어, 어, 어.
그래서 6시간 동안,
6시간이나 걸렸어?
응.
나 21시간 가야 돼.
와, 쭉 가? 중간에 안 쉬고?
아, 아니, 그 경유해야 돼.
경유 한번 하잖아, 두바이에서.
어, 어.
아, 두바이?
왜 이렇게 잘 알아? 내가 말해줬어?
너?
어.
네가 말해줬을걸?
그래? 두바이에서 3시간 45분을 대기해야 되고.
와, 미쳤다.
아무튼, 아, 함부르크가 가기가 좀 불편해.
함부로 못 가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.
아,
자, 펜션 잡았고. <laughs> 쓸데없는 거 편집점 다.
이거? 근데 직항편도 있긴 있지.
함부르크까지는 없고, 어, 프랑크푸르트랑 베를린인가?
아, 무조건 경유야?
하는 직항이 있어.
베를린.
어.
얼마나 걸려, 베를린까지, 직항?
직항 타면은 한 12시간, 13시간 걸리지 않을까?
13시간. 와.
아, 나 너무 걱정이야. 21시간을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.
너 저기 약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?
하면 되지.
아, 챙겨가야지. 영문으로 된 처방전도 하나 해달라 하게.
어, 그래야 되겠네. 한 달이나 있어. 한 달 있다 오는 거지.
거의 좀 약간 덜 채운 한 달?
아, 한 달 금방 가지.
그러니까.
거기,
암스테르담도 갈 거고, 베를린도 갈 거고.
베를린 가보고 싶다.
무슨 노래가 듣고 싶어? 오,
암스테르담 얘기 나와가지고 갑자기 생각났어. Meet me in Amsterdam.
암스테르담에서 나를 만났다고?
암스테르담에서 나를 만나자 아니야?
그 let's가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? Let's go.
동사가 앞에 붙으면은 명령하는 거 아니야?
그래? 나 영어 잘 못해. 몰라.
나도. <laughs> 영문과 옆에 영문과 있잖아.
아, 맞아. 누나 영문과지?
맞아, 나 영문과. 나 1학년 때는 진짜 말도 발표도 하고, 막 외국인
잘했어? 어.
Let me introduce myself.
친구들이랑, 막,
이렇게.
<laughs>
Hi everyone. 이렇게.
막 진짜 그랬어. 진짜 기숙사. 희망이 잘 부탁드려요. 나중에 크게 될 애니까 지금부터
지금도 크잖아.
몽땡이 더 크게를.
<laughs> 여기서 더 크면 어떡해.
<laughs>